그래서 ABCD에서 1을 안 주고 간다고 하신 것 같은데요. 그럴 때 E에서 기다리다 안 주면 포기하시나요? 아니면 C에서 잡고 기다리나요? 두 가지인데, 삼각수렴 이렇게 나올 때 비트코인 특성이죠. A, B, C, D, E가 꼭 하단에 터치를 안 해주고 짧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. 이렇게 짧게. 근데 짧은 게 적당히 짧으면 이해를 터치를 안 하더라도 이 정도 짧으면 뭐 이 정도면 이해를 하겠는데 그게 아니고 진짜 겁나 짧게 나올 때가 많거든요. 이렇게 절반도 안 내려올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대응을 하시냐, 상방인 거라고 생각을 하면, 그러면 보통은 이렇게 해요. C에서 매수를 해서 롱 포지션 들고 있고 이제 상하방인지 모르죠. 상방이 갈 가능성이 높죠. 내가 밑에서부터 이게 impulse 올라와서 이거 4파라고 생각을 하면, 예를 들어서 상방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고 하면, 그래서 C wave에서 만약에 내가 포지션을 탔어. 그러면 D에서는 일단 절반 익절을 해요. 늘 하듯이 절반 익절을 해놓고 이제 올라오면, 위에 올라오면 나머지 절반도 위에서 파는 거죠. 이렇게 할 때가 하나가 있고, 이렇게 할 때가 하나가 있고, 또 한 가지는 내가 만약 여기서 못 잡아서 C wave에서 포지션을 못 잡아서 절반 익절 절반 홀딩 전략을 할 수가 없어 라고 하면, 그러면 여기서 애매하게 타면 전 이제 타점이 구겨지는 걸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. 만약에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을 탈 수만 있다고 하면 손절 라인이 겁나 짧잖아요. 이럴 때는 고배도 때릴 수 있어요. 고배를 때리면, 고배 포지션을 가져가면 수익이 진짜 많이 나고 손절을 치더라도 손절이 그렇게 크게 안 나거든요. 손익비가 엄청 좋은 자리잖아요. 이런 데는 손익비가 한 30대 1도 될 수 있는 자리거든요. 그래서 이 자리를 기다리는 게 좋은데, 어쨌든 이게 아니면 손절 라인이 멀어지니까 들어가는 걸 싫어요. 그래서 차라리 이 구간을 기다리거나 줄 거라고 절단되지 않고 줄 거라고 기다리고 이 포지션에 들어가거나, 아니면 차라리 이 이후에 돌파됐을 때 A, B, C, D, E가 나와서 이 상단을 돌파했었을 때, 이 라인 돌파했을 때 여기서 추격 롱을 들어가요. 올라갈 거라 생각하고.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, 보통 이제 제 추격 롱을 즐기지 않는데, 추격 롱을 할 때는 패턴이나 추세를 이탈할 때는 추격을 해요. 그게 숏이건 롱이건. 그 추세로 쭉 가거든요. 그래서 크게 방향성이 한 번에 쭉 안 나오면 잘못 해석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. 보통 패턴이 완성되고 다음이 나올 때는 추세가 한 번에 크게 터지는 습성이 있어요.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추격을 하는 거예요.